피부조직검사. 피부조직검사란 피부종양이나 피부질환에 대해 정확한 진단 또는 병변 부위의 제거를 목적으로 피부의 일부분을 떼어내어 현미경으로 확인하는 진단적 검사입니다. 먼저 조직검사 전 병변 상태 기록을 위해 병변 부위를 사진 촬영합니다. 이후 의료용 펀치를 이용하여 피부 조직을 떼어냅니다. 국소마취 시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직검사 후에는 소독을 위해 에스로반 연고, 생리식염수, 일회용 밴드, 면봉, 거즈를 준비하세요. 소독 방법은 생리식염수를 묻힌 거즈로 상처 부위를 먼저 닦은 후 면봉으로 에스로반 연고를 바르고 일회용 밴드를 붙이면 됩니다. 피부 조직 검사 후 하루 이틀 정도는 출혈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출혈 시 멸균 거즈로 10에서 20분 정도 압박하시고 출혈이 멈추면 앞서 설명한 방법으로 동일하게 소독하면 됩니다. 출혈이 지속되거나 조직검사 부위에서 농이 묻어나오는 경우에는 병원으로 내원하세요. 조직검사 후 소독은 시술 다음 날부터 시간대 상관없이 매일 하루 1회 소독하셔야 합니다. 조직검사한 다음 날부터 세안, 샤워 가능합니다. 조직검사 부위에 물이 닿았다면 추가로 소독하세요. 소독은 시술 다음 날부터 외래 진료 예약일까지 매일 하셔야 합니다. 수영이나 통목욕은 실밥 제거 후부터 가능합니다. 심한 운동이나 움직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술과 담배는 하지 않는 것이 상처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실밥은 조직검사 결과 확인 날의 결과 확인 후 제거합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추가 염색 검사가 진행될 수 있으며 이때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직검사 결과 확인 날짜 변경을 원하실 때는 반드시 콜센터 1577-0675로 미리 연락하시어 예약을 변경해주세요.